안녕하세요. 경기광주 공장 창고 전문 키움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광주 도척면 노곡리에 위치한 제조업소 임대 매물입니다. 토지 465평, 건물 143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처마층고 7m로 대형 장비 작업 가능하며 기둥이 없는 반듯한 구조로 이루어져 있어 작업 동선 좋습니다. 화장실은 건물 안쪽에 자리하고 있어 사용하기 편리합니다. 단독 건물 단독 마당으로 이루어져 있어 주변 민원 없이 사용 가능하며 넓은 마당을 활용한 다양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대형 횡거도어가 두 곳 설치되어 있어 작업 동선 좋습니다. 수도권 제2고속도로 도척 IC가 2.6km에 자리하고 있어 고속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 신뢰와 책임을 바탕으로 중개해드립니다. 필요하시면 언제든지 문의 바랍니다.